여기가 맞는 것 같아.
아, 뭐가 나와요?
아, 많이 나오죠.
찌꺼기 나오네. 누가 나오네.
많이 나오잖아요.
예, 예, 예.
여기 순댓국물집이에요.
전기선이 고압이에요?
예. 고압선. 이게 배관 여기 찌그러진 것 같아요.
저 아침, 예, 예. 저 아침 끝에 지금 가운데 육화에서 불이 위에까지 꽉 차 있어요.
예. 지금 물 다 빠지고 있을 거예요. 지금 쏟아져 나오잖아요.
아, 제가 얼른 갔다 올게요.
예.
예, 맞네.
어우, 이건 마. 이 옆에 식당은 뭐예요, 종류가?
저,
맥주집?
근데,
이게 요거, 다 여기 거예요. 이거.
아, 그러네. 이거 빨간 거, 이거 우거지.
다 이 집 거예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
맥주집에서 나오는.